안녕하세요 여러분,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인봇의 신제품 중에 하나죠. F 이십오입니다. 아직 국내 출시 안 됐고요. 이건 직구로 제가 구매해온 모델이에요. 이번에 라인업이 총 네 가지입니다. F 이십, F 이십오, F 삼십, F 사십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F 이십오는 배터리가 가장 작은 버전 중에서 배터리는 작되 모터는 한 단계 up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라인업에서 중간급 중에서 싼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 수입된다면 이 F 사십이 메인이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는 어 아마 중국 내수에서 메인 되지 않을까 하는 모델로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 가격대는 삼백 불대예요. 큐텐으로 잘 구매하면은 삼백 불 딱 끊어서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로 삼십만 원 정도, 삼십에서 삼십오, 높아도 한 사십 정도면 구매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펙 살펴보겠습니다. F 이십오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터리가 가장 낮은 축이에요. 오 점 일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 오 점 일 암페어니까 당연히 중국산 들어갔겠죠. 그리고 모터는 삼백 와트 모터가 전륜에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디스크 브레이크로 되어 있고요. 앞쪽엔 전자 브레이크 당연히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금 주목할 만한 건 바퀴 크기죠. 십 인치입니다. 십 인치. 이 정도 가격에서 지금 이게 얼마야? 삼십만 원대 가격에서 십 인치가 들어간 제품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흔치 않죠. 얘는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 큰 바퀴를 가지고 있는 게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하나 또 하나가 무게. 얘가 지금 스펙상 십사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미지아 프로 무게랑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럼 무게상으로는 굉장히 가벼운 편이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잠깐만 제가 들어볼게요. 이렇게 들었을 때 부담이 거의 없는 굉장히 가벼운 축에 속하는 전동 킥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폴딩하면 더 가벼울 것 같아요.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오 등급, 그러니까 단순히 일반적인 생활, 생활 방수 정도 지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속도는 당연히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이 걸려 있고요. 스펙상 주행거리가 이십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실제로 한 십 킬로미터 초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등판가 십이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오, 육 도 정도? 어, 높을 땐 칠 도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충전 시간은 얘가 지금 사십일 볼트에 일 암페어 충전이에요. 일 암페어 충전. 진짜 느린 충전입니다. 일 암페어면 아, 정말 느리고요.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지금 충전 시간이 다섯 시간 반으로 되어 있어요. 그 정도 걸리죠. 오 점 일 암페어인데 일 암페어 충전을 하니까 다섯 시간 넘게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F 이십오 스펙이고요. 나중에 F 사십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십 점 이 암페어로 늘어나고 모터가 얘가 삼백인데 삼백오십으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배터리 충전 속도도 일 점 영 암페어에서 일 점 칠 암페어로 빨라지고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말 그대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진 좀 저렴한 라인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디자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게 박스를 방금 뜯은 거라 저 처음 봤거든요. 보면서 얘기 좀 해볼게요. 보시면 일단 핸들 그립 같은 경우가 지금까지 나온 것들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네요. 원래는 그냥 다 일자 끝에 뭐 마감 정도였는데 얘는 디자인 자체가 아예 진짜 그립처럼 나왔습니다. 잡았을 때 촉감도 괜찮네요. 오, 이게 오히려 이건 나인봇 비싼 제품들보다 더 괜찮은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느낌은? 근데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좀 돌아가네요. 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나인봇이 샤오미가 사랑하는 그 브레이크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미지아 프로랑 동일하죠. 오른쪽 보시면은 스로틀이 있고 색깔은 이 전체적인 디자인 컨셉에 맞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도 그립 똑같이 되어 있고요. 처음 봤을 때 첫인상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오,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아래쪽에 로고가 나오는 이런 디자인은 정말 예쁘네요. 되게 미려하게 보이네요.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기가 조금 작죠? 조금 작은 편이고 한번 뜯어볼게요. 한번 누르시면 전원이 켜지겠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 했을 때 어플 연결 한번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아직 어플 연결 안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고 있어요. 한번 누르면 전조등 나오겠죠? 음. 얘도 눈뽕 방지가 되어 있는 전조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는 배터리 잔량 나오고 요거는 뭐 동일하네요. 위쪽은 다 봤고요. 아래쪽 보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익숙하죠? 미지아 프로랑 동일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 걸개 장치 하나 있고요. 풀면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구조. 내부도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약간 개선된 것 같네요. 이 안쪽에 이런 구조 같은 게 조금 변경돼서 조금 더 튼튼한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소재 딱 봤을 때 이 소재감이 미지아 프로랑 좀 다르거든요. 느낌이 좀 달라요. 외형은 똑같은데 이 재질감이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혹시라도 예상하기에는 조금 더 여기서 원가 절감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딱 봤을 때는 구조상으로는 문제 없어 보여요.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 이렇게 파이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쭉 가서 뒤쪽에는 좁아지면서 뒤쪽에 역할을 해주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파이프가 기본적으로 사실 웬만한 각재 그 판재보다 강하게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뭐 강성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이런 거 디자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파이프를 휘어서 와서 끝에서 눌러주면서 얘가 역할을 하게 해주는 거, 그리고 캡을 만들어서 볼트를 가려주면서 로고를 박아주고, 와, 이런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요것도 기본으로 나오는 거죠. 이제 미지아가 이게 하도 많이 부러지니까 이제 기본으로 그냥 지지대 브라켓, 뭐 머드 후륜 머드 지지대 뭐 이런 것들을 기본으로 해줬네요. 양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디자인 자체도 되게 예뻐요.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게 지금 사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뒤에도 좀 길어졌죠? 물틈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뒤에도 길어졌고 이 폭도 조금 더 두꺼워졌어요. 얘가 후륜 mudguard 역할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겠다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이 휠 디자인도 바뀐 것 같은데? 캐스팅 휠 디자인도 바뀐 것 같아요. 꽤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요런 거 타이어 옆에 이렇게 표시해주는 것도 잘했네요. 예뻐 보입니다. 충전구는 이 앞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에 충전구가 있고요. 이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충전기를 꽂는 거죠. 무려 일 암페어짜리 초저속 충전기입니다. 진짜 느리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되게 되게 두꺼워요. 충전구 마개가 이런 식으로 딱 맞게 되어 있는데 일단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뭐 이게 고정된다는 느낌은 없어서 아마 달리다 보면 좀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여기에 로고가 있는데 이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얘를 비싸 보이게 만들어요. 이 포인트 정말 잘 만들었네요. 디자인적으로 되게 예뻐요. 그리고 반사판은 이건 중국, 중국 내수 버전이기 때문에 국내 거랑은 다를 거예요. 중국 내수 같은 경우에는 반사판이 이렇게 양쪽에, 앞뒤 양쪽에만 들어가 있네요. 다른 데는 따로 별도로 뭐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후륜에 라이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일단 기본적인 디자인 살펴봤고요. 이것도 앞에 이 바퀴도 좀 바뀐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미지아 프로에서 쓰던 바퀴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이 외형 금형이 좀 달라요. 그리고 아마 이거 분리도 되지 않을까, 분리해서 바퀴 수리, 펑크 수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건 제가 자, 아직 정보가 없, 없어서 이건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번 해볼, 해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밑면을 한번 보면, 오이샤, 야, 밑면도 진짜 깔끔하다. 아, 진짜 예쁘다. 배터리 함이 어, 어디를 까는 거지 얘는? 얘 아마 이렇게 뒤집어 놓고 까는 건가 봐요. 이 상태로 까는 것 같은데 하판 마감도 정말 잘 돼 있고 이 상판 마감도 정말 잘 돼 있어요. 와, 이거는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아름답네요. 이렇게 하면은 디자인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타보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디자인으로 보나 뭘로 보나 미지아 프로랑 비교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에스 투 또는 이십이, 이십오 정도랑 비교해야 될 것 같아요. 속도 풀고 탈게요. 기본 나인봇 어플이에요. 이거 연결 한번 해볼게요. 매칭 방식은 똑같습니다. 일반 나인봇 제품들하고 뭐 별도의 과정 같은 건 없고요. 장치 활성화를 위해서 이메일 적어줘야 되네요. 내가 로그인 해놨는데 어 근데 클릭이 안 된다. 어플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이거는 이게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이폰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안드로이드가 오면 안드로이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구매하셨는데 안 되시면은 안드로이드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삼구인가? 어, 얘다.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지금 원래 버전에서 오 점 삼 점 삼으로 하라고 나오거든요. 뭐 한번 해볼게요. 뭐 어차피 이거는 크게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 항상 나인봇 같은 경우는 항상 업데이트 뜨면 해주시면 돼요.
업데이트 됐고,
어, 테일라이트 세팅이 있네요. 원래 세팅이 있었나 이게?
아니, 잡으면 조금 더 켜집니다.
밝아지나요? 좀 더 환하게? 깜빡거리진 않고.
네.
그러면 이거를 이걸 바꾸면 깜빡거리나요?
네.
아하, 이 테일라이트 세팅은 그거네요. 이걸 잡았을 때 깜빡이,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깜빡이게 할 거냐 아니면 더 세게 빛이 나게 할 거냐를 선택할 수 있는 그거고요. 에너지 회수는 동일하게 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에너지 회수 그냥 약으로 쓰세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로 하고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천천히 간다. 이게 지금 아마도 그 배터리를 아끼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첫 출력이 정말 느리게 갑니다. 여기 한번 올라와 볼게요. 가자! 어우, 힘들다. 이건 등판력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느낌은 솔직히 지금 제 느낌은 미지아 투랑 프로의 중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여기 한번 멈춰서 한번 가볼게요. 이거 되나? 이 정도 거리에서 호이야! 와, 호이야! 와, 일상생활에서 못 쓸 정도라고 하긴 그렇지만 등판력은 절대 기대하지 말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물론 완충해봐야 알겠지만 지금 그래도 팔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배터리 한번 테스트 해보긴 해야 돼요. 좀 더 완충 완방이 필요하긴 한데 어쨌든 그럼에도 등판력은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 자세한 사항은 리뷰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내에 나온다면은 어떤 버전이 나올지 그리고 얼마로 나올지 아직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내용 좀 나오면 제가 또 그것도 따로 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나인봇 F 이십오 직구로 구매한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끝.